두밧두 와리와리는 무슨 뜻이야?
이게, 이거는 스포가 될 것 같아서 말을 좀 아끼고
맞아요. 스포.
나중에, 예.
싶은데 되게 매력적인 노래예요.
네, 가사 나오면 봐보십시오.
근데 진짜 귀여워요.
맞아요.
처음에 저희도 제목 듣고 적잖이 충격을 받긴 했는데 노래
이건 좀 아니지 않나요? 이랬는데
맞아요.
듣고 나서 와, 너무 좋은데 했어요.
저 약간 그랬거든요. 처음에 회사에서 먼저 이 아이디어를 제시했잖아요. 이 두밧두 와리와리가 들어가는 게 어떠냐 했을 때 괜찮다 파가 연준이 형이랑 아무렇지도 않다 이거였고,
그때 많았죠. 아니,
나는 뭐 하든 말든 상관없다.
네.
괜찮다기보다는 그거였어.
나쁘지 않아. 지도?
뭐지 이거, 어떡하자다가 저는 회사를 믿어볼게요 라고 했었어.
맞아요. 그리고 이제 네.
약간, 약간 회사를 믿고 따르겠다. 나는 그냥 하든 말든 뭐 난 상관없다. 이게 동생 세 명이가 조금
<laughs> 이제
네.
반대파. 아, 이건 아니다.
왜냐면은 저는 팬송이라 생각했을 때 좀 뭔가 우리 힘들었던 시절을 기억하면서 뭔가 마음을 좀 더 굳건히 다지는 약간 그런 노래라 생각하는데 갑자기 아우 노래 부를 뻔했네요. 갑자기 두밧두 와리와리라고 하니까 이거는 조금 너무 유치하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해서 반대를 했었는데 노래가 너무 좋아가지고 별로 그 생각이 안 들어요.
<laughs> 맞아요. 노래는 진짜 좋긴 해요.
난 좋은 것도 좋은 건데 내가 정말 믿길 잘했다고 생각한 게 참 우리다웠어. 근데
맞아요, 맞아요.
맞아요.
저희 다워서 너무 좋았어요.
진짜 기대하셔도 좋습니다.
저희만 딱 할 수 있는 그런 느낌이었어요.
맞아요.
맞아요. 약간 사람들이 다 교환일기보다는 두밧두 와리와리로 기억해 주시지 않을까.
네.
약간 그 정도로 파급력이 조금 있는?
그렇죠.
다들 약간 트랙리스트 써줄 때 타이틀곡보다 와리와리 얘기 많이 하시더라고요.